낭만
보존의 법칙.
정말 몸치구나.
오이. 공룡? 매, 매. 매.
과일이랑 넣어놨나?
매, 마이, 마이. 빠. 빠.
마이.
그래, 오늘 보니까 엄청 따뜻해 보여.
삼촌 안아줘. 삼촌 아유, 감사합니다.
뽀뽀. 주한이 뽀뽀하는 거 한번 찍어야지.
아유. 에헤이.
3등이나 갈까?
삼촌 안아주세요. 꽉 안아주세요.
자기야.
어?
아.
걸어다니기도 힘든다는데 3등 갈 수 있겠어? 아, 거기 바람 쐬기 괜찮아, 3등.
되게 조용해. 근데 얘가 자버려갖고. 근데 거기 오빠 새소리랑 바람소리 나잖아.
응. 응.
애들이 잠을 잘 자.
그래?
어. 얘 그날도 거기서 뻗었어요. 갑자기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막 새소리 나고 막 바람소리 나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자기 시작해, 낮잠을. 낮잠 자고 왔잖아.
야, 삼촌 머리를 왜 자꾸 벗겨?
그리고
이 모자인데.
얘 모자를 자꾸 벗기더라.
에? 응?
이상한가 봐.
이거 뭐?
이게 뭐야? 모자야.
뭐야?
안아줘, 세야. 삼촌 안아주세요. 빡, 빡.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뽀뽀해주세요.
너무 오빠.
진하게, 진하게.
아니, 너무 너무 강제적이야.
아. <laughs>
삼촌 갖다 줘.
우.
이거야.
부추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헤.
이거야.
헤. 헤.
그거 같아. 머리 감고 머리 이렇게 말릴 때.
응. 응. 주한이 어떻게 가고 있어? 어떻게 가고 있어? 어이? 어이? 주한이 납치!
지금 신호 걸려 있는 거야?
어? 앉아, 앉아, 앉아.
얘네 돌아다니려고 왔어가지고 의자에 앉고 돌아다니려고 지금.
아침이면 반드시 또 일어나듯이. 주한이! 좋아! 춤춰봐! 모든 게 널 향해 움직인대. 가슴만 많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빠, 아니야. 오빠 어설픈 거의 사냥이야. 먹어봐. 아니야, 먹어봐.
가자! 가자!
일로 와.
왜? 주한이 왜?
일로 와요. 아빠 안아줄게. 봐봐, 주한아, 이거 앞에 봐봐. 봐봐. 다리 이렇게.
쩍벌남이야, 쩍벌남, 임주한? 쩍벌남?
낭만 보존의 법칙.
낭만 보존의 법칙.
오케이.
주한이 화이팅! 주한이 화이팅! 아유.